종려?
오랜만이군. 잘 지냈나?
아니, 아니! 종려가 어째서 여기 있는 거야?
눈앞에 보이는 곳만 다닐 필요는 없지. 바람의 나라는 자유롭고 풍요로워 여행하기 좋은 곳이야. 여기서 너희를 만나다니 정말 반갑군. 무성한 안개 한 잔 부탁하네. 차는 진할수록 좋아. 아, 이만 가봐야겠군. 더 방해하지 않겠네. 무사히 잘 마치길 바라네. 아쉽게도 까먹었어. 계산은 늘 그랬던 것처럼 왕생당 장부에 달아놓는 걸로.